샬롬, 오늘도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축원합니다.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고 말씀을 묵상하고 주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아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말씀은 욥기 24장 1절에서 25절 말씀입니다. 어찌하여 전능하신 분께서는 심판하실 때를 정하여 두지 아니하셨을까? 어찌하여 그를 섬기는 사람들이 정당하게 판단받을 날을 정하지 않으셨을까? 경계선까지 옮기고 남의 가축을 빼앗아 제 우리에 집어넣는 사람도 있고 고아의 나귀를 강제로 끌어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과부가 빚을 갚을 때까지 과부의 소를 끌어가는 사람도 있구나. 가난한 사람들이 권리를 빼앗기는가 하면 흙에 묻혀 사는 가련한 사람들이 학대를 견디다 못해 도망가서 숨기도 한다. 가난한 사람들은 들나귀처럼 메마른 곳으로 가서 일거리를 찾고 먹거리를 얻으려고 하지만 어린 아이들에게 먹일 것을 찾을 곳은 빈들 뿐이다. 가을거지가 끝난 남의 밭에서 이삭이나 줍고 악한 자의 포도밭에서 남의 것이나 긁어 모은다. 잠자리에서도 덮을 것이 없으며 추위를 막아줄 이불 조각 하나도 없다. 산에서 쏟아지는 소낙비에 젖어도 비를 피할 곳이라고는 바위 밑밖에 없다. 아버지 없는 어린아이를 노예로 빼앗아가는 자들도 있다. 가난한 사람이 빚을 못 갚는다고 자식을 빼앗아가는 자들도 있다. 가난한 사람들은 입지도 못한 채 헐벗고 다녀야 한다. 곡식단을 지고 나르지만 굶주림에 허덕여야 한다. 올리브로 기름을 짜고 포도로 포도주를 담가도 그들은 여전히 목말라 한다. 성읍 안에서 상처받은 사람들과 죽어가는 사람들이 소리를 질러도 하나님은 그들의 간구를 못 들은 채 하신다. 빛을 싫어하는 사람들이 있다. 그들은 빛이 밝혀주는 것을 알지 못하며 빛이 밝혀주는 길로 가지 않는다. 살인하는 자는 새벽에 일어나서 가난한 사람과 궁핍한 사람을 죽이고 밤에는 도둑질을 한다. 간음하는 자는 저물기를 바라며 사람들이 눈치채지 못할 것이라고 생각하며 얼굴을 가린다. 도둑들은 대낮에 털 집을 보아두었다가 어두워지면 벽을 뚫고 들어간다. 이런 자들은 하나같이 밝은 한낮에는 익숙하지 못하다. 그들은 한낮을 무서워하고 오히려 어둠 속에서 평안을 누린다.
악한 사람은 홍수에 떠내려간다. 그의 밭에는 하나님의 저주가 내리니 다시는 포도원에 갈 일이 없을 것이다. 날이 가물고 무더워지면 눈 녹는 물이 증발하는 것 같이 죄인들도 그렇게 스올로 사라질 것이다. 그러면 그를 낳은 어머니도 그를 잊고 구더기가 그를 달게 먹는다. 아무도 그를 다시 기억하지 않는다. 악은 결국 잘린 나무처럼 멸망하고 마는 것이다. 과부를 등쳐먹고 자식 없는 여인을 학대하니 어찌 이런 일이 안 일어나겠느냐. 하나님이 그분의 능력으로 강한 사람들을 휘어잡으시니 그가 한 번 일어나시면 악인들은 생명을 건질 길이 없다. 하나님이 악한 자들에게 안정을 주셔서 그들을 평안하게 하여 주시는 듯 하지만 하나님은 그들의 행동을 낱낱이 살피신다. 악인들은 잠시 번영하다가 곧 사라지고 풀처럼 마르고 시들며 곡식 이삭처럼 잘리는 법이다. 내가 한 말을 부인할 사람이 누구냐? 내가 한 말을 모두 진실이 아니라고 공격할 자가 누구냐? 아멘. 거듭되는 말이지만 욥의 친구 엘리바스와 그 나머지 친구들은 권선징악, 그러니까 선한 사람을 복을 받고 악한 사람은 벌을 받는다. 이런 생각에, 이런 논리로 보면 지금 욥이 당하고 있는 재앙은 분명히 죄를 지었기 때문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회개하고 하나님과 화목하라, 이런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욥을 잘 알지 않습니까? 욥의 입장에서는 참 답답한 노릇입니다. 욥의 친구들이 하는 말을 전면 부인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욥 자신이 아무런 죄 없이 고통을 당하는 것을 보아도, 또 욥이 주변에 있는 악한 사람들을 보니까 잘 먹고 잘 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친구들이 말하는 권선징악이라는 거 알겠는데, 그렇게 될 줄로 믿는데 그것이 다 맞는 말은 아니더라. 자신을 보아도 악한 사람을 보아도 맞지 않는 말이더라. 이런 논리로 토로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욥은 정말 악한 사람이 벌 받는다면 언제나 그런 일이 있겠는가 하는 것이 본문의 요지입니다. 오늘 1절 말씀에 보면 어찌하여 전능하신 분께서는 심판하실 때를 정하여 두지 않으셨을까? 어찌하여 그를 섬기는 사람들이 정당하게 판단받을 날을 정하지 않으셨을까? 이렇게 말해요. 그러니까 욥이 답답한 것은 정말 그 친구들이 하는 말이 사실이라고 믿지만은 왜 빨리 악한 사람들을 벌을 내리지 않는가? 어찌하여 그 때가 정해지지 않았는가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너무 악한 사람들을 갈수록 더 득세를 하고 너무나도 선한 사람들, 믿음으로 사는 사람들은 더욱 고통스러워하고 있기 때문에 어서 빨리 하나님이 심판하셔야 되겠는데 왜 그때가 언제일까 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욥의 심정을 동감할 수 있지 않습니까? 악한 사람들은 도리어 믿음의 사람, 하나님의 자녀들, 거룩하게 사는 사람, 믿음으로 바르게 살아가는 사람들을 힘들게 하고 고통스럽게 하는데 악인은 갈수록 더 잘 나가고 번영한단 말이에요. 언제나 하나님이 벌을 내리실까? 모든 것이 때가 있는 것인데 도대체 악인의 심판은 언제일까? 답답하단 말이죠. 사도행전에 보면 예수님께 이런 질문을 합니다. 사도행전 1장 6절 말씀에 사도들이 한자리에 모였을 때 예수께 여쭈었다. 주님, 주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나라를 되찾아 주실 때가 바로 지금입니까? 이런 질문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대답을 해요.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때나 시기는 아버지께서 아버지의 권한으로 정하신 것이니 너희 알 바가 아니다. 그러나 성령이 너희에게 내리시면 너희는 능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사마리아에서 그리고 마침내 땅 끝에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될 것이다. 그랬어요. 여러분, 하나님만 아십니다. 도대체 마지막 심판이 언제일까? 악인의 심판은 언제일까? 하나님만 아십니다. 우리는 그 때를 맞추려 하기보다는 그 때는 하나님께 다 맡기고 나는 하나님이 내게 주신 사명의 길 하루하루를 삶을 살아갈 뿐입니다. 그처럼 처절하고 힘들고 고통스럽고 괴로울지라도 모든 건 하나님 손 안에 있는 것이니까 우리는 그분께 다 맡기고 그냥 하루하루 삶의 길로 걸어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심판은 언제일지 아무도 모릅니다. 우리 주변의 악한 사람들에 대한 심판을 어떻게 할지 아무도 모릅니다. 분명한 것 한 가지 있습니다. 반드시 심판이 있으리라. 베드로전서 4장 16절 말씀에 그러나 그리스도인으로서 고난을 당하면 부끄러워하지 말고 도리어 그 이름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십시오.
하나님의 집으로부터 심판을 시작할 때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심판이 우리에게 먼저 시작되면 하나님의 복음에 순종하지 않는 자들의 마지막이 어떠하겠습니까? 의인도 겨우 구원을 받으면 경건하지 않는 자와 죄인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러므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 고난을 받는 사람은 선한 일을 하면서 자기의 영혼을 신실하게 조물주께 맡기십시오. 잠언 11장 31절 말씀에 의인이 이 땅에서 한 대로 보상을 받는데 악인과 죄인이 그 값을 치르지 않겠는가. 반드시 심판을 받을 것입니다. 그런 고로 우리는 하나님께 다 맡기며 사는 거예요. 욥은 악한 사람이 반드시 심판을 받을 것이라는 걸 못 믿는 게 아닙니다. 단지 욥 자신은 그리 큰 죄인이 아닌데 자신은 이렇게 재앙이 있고 욥이 볼 때 분명히 악한 사람인데 그들에게는 평안이 있고 잘 먹고 잘 산단 말이에요. 이래서 답답한 심정을 토로하고 있는 겁니다. 욥 자신뿐만 아니라 선한 사람들이 악한 사람들에게 갖가지 고통과 어려움을 당하고 있으니 더욱 답답하고 마음이 아픈 겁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제때 이루어지지 않아서 더욱 악행하는 사람들에게 선한 사람들이 온갖 고통을 당하고 있다고 생각하게 되는 거예요. 정말 가난한 사람들을 열거된 가난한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 목불인견이지요. 오늘 지구촌에도 보면 갈수록 코로나19로 인해서 더 빈부격차는 벌어졌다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가난한 나라, 가난한 사람들 더 정말 고통스럽지요. 그것이 오늘 본문 2절에서 11절까지 쭉 이렇게 나열하고 있습니다. 경계까지 옮기고 남의 가축을 빼앗아 제 우리에 집어넣는 사람도 있고 고아의 나귀를 강제로 끌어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과부가 빚을 갚을 때까지 과부의 소를 끌어가는 사람도 있구나. 가난한 사람들이 권리를 빼앗기는가 하면 흙에 묻혀 사는 가련한 사람들이 학대를 견디다 못해 도망가서 숨기도 한다. 가난한 사람들은 들나귀처럼 메마른 곳으로 가서 일거리를 찾고 먹거리를 얻으려고 하지만 어린아이들에게 먹일 것을 찾을 곳은 빈들뿐이다. 가을거지가 끝난 남의 밭에서 이삭이나 줍고 악한 자의 포도밭에서 남의 것이나 긁어 모은다. 잠자리에서도 덮을 것이 없으며 추위를 막아줄 이불 조각 하나 없다. 산에서 쏟아지는 소낙비에 젖어도 비를 피할 곳이라곤 바위 밑밖에 없다. 아버지 없는 어린아이들을 노예로 빼앗아가는 자들이 있다. 가난한 사람이 빚을 못 갚는다고 자식을 빼앗아가는 자들도 있다. 가난한 사람들은 입지 못한 채로 헐벗고 다녀야 한다. 곡식단을 지고 나르지만 굶주림에 허덕여야 한다. 올리브로 기름을 짜고 포도주로 포도주를 담가도 그들은 여전히 목말라 한다.
정말 답답하지요. 이 형태와 똑같지는 않지만 오늘날에도 못지않게 가난한 자들, 여린 자들, 어린 자들, 작은 자들의 고통은 이루 말할 수 없는 겁니다. 도대체 하나님은 이 악한 사람들의 악행을 언제까지 모른 채 하시는 것일까? 언제까지 이 가난한 사람들이 고통을 당하고 이 어린 자들이 작은 자들의 고통을 하나님은 보고만 계실는지, 하나님은 침묵하고 계시는 것만 같단 말이죠. 오늘 12절 말씀에 보면 성읍 안에서 상처받는 사람들과 죽어가는 사람들이 소리를 질러도 하나님은 그들의 간구를 못 들은 채 하신다. 못 들은 것 같단 말이죠. 악한 사람들은 더욱 온갖 악행을 다 하는 거예요. 12절 성읍 안에서 상처받은 사람들과 죽어가는 사람들이 소리를 질러도 하나님은 그들의 간구를 못 들으신 채 한다. 빛을 싫어하는 사람들이 있다. 그들은 빛이 밝혀주는 것을 알지 못하며 빛이 밝혀주는 길로 가지 않는다. 살인하는 자는 새벽에 일어나서 가난한 사람과 궁핍한 사람을 죽이고 밤에는 도둑질한다. 간음하는 자는 저물어 가기를 바라며 사람들이 눈치채지 못할 것이라고 생각하며 얼굴을 가린다. 도둑들은 대낮에 털집을 보아두었다가 어두워지면 벽을 뚫고 들어간다. 이런 자들은 하나같이 밝은 한낮에는 익숙하지 못하다. 그들은 한낮을 무서워하고 오히려 어둠 속에서 평안을 누린다. 온갖 악행을 다 하는 겁니다. 하지만 욥은 자신의 친구들이 욥의 재앙은 욥의 죄 때문에 악인을 벌하시는 하나님이 벌하시는 것이다라는 말에 동의하지 못해요. 친구들의 말이 틀렸다고는 하지만 그러나 악인들이 반드시 망하리라고 하는 건 욥도 분명히 믿고 있습니다. 또 이와 같이 악한 사람들은 망해야 되지요. 가난하고 헐벗고 고통스러운 고아나 과부나 어린아이들을 괴롭히는 자들을 벌하지 않고 누구를 벌하겠습니까? 그래서 18절 말씀, 악한 사람들은 홍수에 떠내려간다. 그의 밭에는 하나님의 저주가 내리니 다시는 포도원에 갈 일이 없을 것이다. 날이 가물고 무더워지면 눈 녹은 물이 증발하는 것 같이 죄인들도 그렇게 스올로 사라질 것이다. 그러면 그를 낳은 어머니도 그를 잊고 구더기가 그를 달게 먹는다. 아무도 그를 다시 기억하지 않는다. 악은 결국 잘린 나무처럼 멸망하고 마는 것이다. 과부를 등쳐먹고 자식 없는 여인을 학대하니 어찌 이런 일이 안 일어나겠느냐.
하나님이 그분의 능력으로 강한 사람들을 휘어잡으시니 그가 한 번 일어나시면 악인들을 생명을 건질 길이 없다. 하나님이 악한 자들에게 안정을 주셔서 그들을 평안하게 하여 주시는 듯 하지만 하나님은 그들의 행동을 낱낱이 살피신다. 악인들은 잠시 번영하다가 사라지고 풀처럼 마르고 시들며 곡식이삭처럼 잘리는 법이다. 내가 한 말을 부인할 사람이 누구냐? 내가 한 말을 모두 진실이 아니라고 공격할 자가 누구냐? 욥도 분명히 믿고 있습니다. 악한 자들은 반드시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고 벌을 내리신다는 것 누가 부인하겠느냐? 욥도 인정하고 있다는 겁니다. 단지 자신이 그런 악을 행하지 않고 재앙을 받는 것을 보니까, 또 악한 사람들이 잘 나가는 걸 보니까 권선징악, 선한 사람은 복을 받고 악한 사람은 벌을 받는다는 말이 모든 경우에 맞는 것은 아니더라. 그런 말이에요. 예컨대 이런 것이죠. 여러분에게 어떤 어려움을 당했습니까? 어떤 고통이 있습니까? 꼭 그것이 죄 때문에 하나님이 벌을 내리신 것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아닙니다. 지금 여러분 주변에 분명히 악하고 죄를 지었는데 잘 나갑니까? 하나님은 악한 사람을 벌을 안 내린다고 생각되십니까? 아닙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 주변에 믿음으로 사는 사람, 선하게 사는 사람의 고통을 무엇으로 설명할 수 있으며 오늘 악인들의 형통을 무엇으로 설명할 수 있느냐? 욥이 이런 답답함을 토로하고 있는 겁니다. 단지 우리는 하나님의 뜻은 너무 높고 너무 깊어서 우리가 다 이해하지 못하는 답답함이 있는 거지요. 믿음의 사람들, 선한 사람들의 고통을 보면 당장 하나님께서 벌 내리시면 좋겠는데 왜 이렇게 침묵하고 계시는가? 우리는 욥의 심정이 잘 이해가 되기도 합니다. 홀로코스트 잘 아시는 독일 사람들에게 유대인이 죽어갔지요. 이 감옥에서 하루는 노인과 어린아이가 교수형을 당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교수형을 할 때에 노인은 그 몸무게 때문에 금방 목이 졸려서 그냥 죽고 말았는데 어린아이는 가벼워가지고 금방 죽질 않는단 말이에요. 목이 꽉 졸리지 않으니까. 그러니까 몇 시간을 버둥버둥 대다가 죽어가는 걸 보면서 유대인들이 얼마나 처절하게 절망했겠습니까? 그런 상황 속에서 그들이 벽면에 쓴 글에 보면 하나님은 어디 계신가 이렇게 써놨어요. 그러나 그 옆에 이렇게 다시 써놨습니다. 하나님은 여기 계신다.
하나님은 저 고통하는 소년과 함께 계신다. 이렇게 응답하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 어디 계십니까? 외칠 때마다, 하나님은 아니 계신단 말입니까? 외칠 때마다 하나님은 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여기 있다. 나는 너와 아픔과 동참하고 있다. 나도 너처럼 아파하고 있다. 이렇게 응답하고 계시는 겁니다. 시편 13편 1절 말씀에 주님, 언제까지 나를 잊으시렵니까? 영원히 잊으시렵니까? 언제까지 나를 외면하시렵니까? 언제까지 나의 영혼이 아픔을 견뎌야 합니까? 언제까지 고통을 받으며 괴로워해야 합니까? 언제까지 내 앞에 의기양양한 원수의 꼴을 보고만 있어야 합니까? 나를 굽어 살펴 주십시오. 나에게 응답하여 주십시오. 주 나의 하나님, 내가 주님의 잠에 빠지지 않게, 죽음의 잠에 빠지지 않게 나의 눈을 뜨게 하여 주십시오. 나의 원수가 내가 그를 이겼다 하고 말할까 두렵습니다. 내가 흔들릴 때에 나의 대적들이 기뻐할까 두렵습니다. 그러나 나는 주님의 한결같은 사랑을 의지합니다. 주님께서 구원해 주실 그때 나의 마음은 기쁨이 넘칠 것입니다. 주님께서 나를 너그럽게 대하여 주셔서 내가 주님께 찬송을 드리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언제까지, 언제까지? 하나님은 그러나 지금 여기에 나와 함께 계십니다. 심판의 때를 하나님께 다 맡기시기 바랍니다. 시편 기자의 고백처럼 오직 한결같은 하나님의 사랑, 그 하나님의 사랑에 의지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오늘 또 내게 맡긴 사명을 뚜벅뚜벅 걸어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믿음의 사람들이 고통을 받고 악인들의 형통을 보면 하나님이 잊으셨는가? 언제까지 이 아픔을 견뎌야 하며 행여나 악인들이 내가 흔들리는 것을 보면서 그들이 이겼다 말할까 두렵습니다. 그래도 하나님은 여전히 나를 사랑하신다는 그 한결같은 그 사랑에 내 모든 것을 맡깁니다. 반드시 하나님은 심판하실 것을 믿고 모든 것을 맡깁니다. 오히려 이 고통 속에 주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이 가라 하신 그 길을 뚜벅뚜벅 걸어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참 답답하지요? 선한 사람들의 고통이 있고 악한 사람들의 형통을 보면 언제까지 내가 이 꼴을 봐야 되나, 언제까지, 언제까지 하나님은 모르신단 말인가 할 때도 있지요. 그러나 분명히 하나님의 심판이 있을 것입니다. 내가 답답하고 힘들어도 하나님의 그 심판하심과 여전히 나를 사랑하시고 내게 복 주실 것을 믿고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오늘도 하나님이 가라 하신 그 사명의 길을 뚜벅뚜벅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시고요. 좋은 일이 가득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